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의 조사를 받은 뒤에 사망한 양평군 공무원 출신 면장 정모 씨 의혹. 어, 이게 과거에 일반적으로 이런 사건에 대해서 그 불거진 그런 의혹보다는 훨씬 더 어, 심각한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본인이 자필 메모를 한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서가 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지인한테 정말 억울하고 수사가 잘못됐다고 얘기한 녹음 파일이 있고, 이런 무려 세 개가 있습니다. 뭐 이 중에 녹음 파일은 아직 뭐 공개가 안 됐고, 그리고 유서도 그 유족들한테 이제 보여준 상태고, 아직 뭐 유족 원본을 유족한테 전달한 건 아니라고 하지만 지금 자필 메모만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근데 자필 메모와 유서가 유사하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이 정모 씨가 정말 가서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김건희 특검팀으로부터 압박을 받았고 회유를 받았고, 그냥 압박과 회유라는 거는 뭐 있을 수 있는데 조사를 하다 보면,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하도 압박을 하니까 자기가 기억에 없는 어, 그런 진술을 할 수밖에 없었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기가 그 말하지도 않은 거를 조서에 넣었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자필 메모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유서나 아니면 녹음 파일에서도 확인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결국 이런 모든 억울함에 대해서 본인이 죽음으로 저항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는 이게 단순한 일반적인 의혹 제기 차원의 증거, 그걸 훨씬 뛰어넘는 거다. 그러니까 이 자체만으로도 김건희 특검팀은 충분히 해명을 해야 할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메모에도 뭐 이런 게 있다고 하죠. 회유와 강압에 지치고 힘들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수사관의 무시 말투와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했다. 나중에 그냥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냥 진술을 하고 그걸 고치지도 못했다. 뭐 이런 식의 얘기거든요. 특히 이 정 씨의 변호사가 이제 박경호 변호사라고 있는데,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 씨가 심야조사 중에 작성한 진술조서 마지막 이 페이지에 문제가 있다고 말을 했다. 군수가 전화로, 이 양평 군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시행사 서류가 오면 그대로 해주라고 지시한 게 맞느냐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본인이 네라고 답변한 것으로 조서에 기재됐다고 하는데, 정 씨는 그런 질문을 받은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근데 너무 힘들어서 고치자는 말을 못했다. 이렇게 토로를 했다. 이 정 씨의 변호사가 그러거든요.
근데 이래, 이 얘기를 그러면 정씨, 정씨가 사망한 게 십 일입니다. 근데 사망 이틀 전인 팔 일 양평군에 있는 한 카페에서 만나서 얘기를 들었다는 거거든요. 이 얘기는 결국 조서를 조작한 의혹을 얘기하는 겁니다. 조작한 의혹. 자, 지금까지 나온 자필 메모, 유서, 녹음 파일 외에 이건 직접 변호사가 본인한테 직접 들었다. 마지막 이 페이지, 그 다음에 문장까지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한 의혹을 뛰어넘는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박 변호사가 정 씨가 말한 내용이 실제 조서에 적혀 있는지 아니면 진술조서에 다른 또 강압의 흔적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본인이 우편으로 어, 정씨 조사에 대한 열람 복사를 신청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심야조사 동의서도 확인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 왜냐면 심야조사는 원칙적으로 그 이 피의자가 서면 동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정 씨를 만났을 때 이 박 변호사한테 정 씨가 서면, 어, 심야조사는 구두로 동의하긴 했지만 서면 동의를 한 기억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박경호 변호사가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특검팀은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답변한 거예요. 불허한 거죠. 첫 번째 이유는 의뢰인이 사망을 했기 때문에 변호사로서의 위임관계가 끝났다. 글쎄요, 이 말은 뭐 굳이 틀린 말, 법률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상식적으로 보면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의뢰인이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의뢰인이, 그러니까 이 정 씨가 의뢰했던 그 변호사와의 계약관계는 종료됐다고 볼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뭐 법률적으로 보면 이 사건이 종료됐을 때 완벽하게 종료됐다고 볼 수 있는 건지는 그건 뭐 법률적으로 따져봐야 되겠지만 상식적으로 뭐 크게 틀린 얘기 같지는 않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아직 수사 중인 사건으로 조서를 공개할 때 직무수행이 현저히 곤란하다, 뭐 이런 취지도 담았다고 하거든요. 아니, 조서 자체가 조작 의혹이 있는 겁니다. 마지막 이 페이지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적시를 해서 조작 의혹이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공개하면 직무수행이 어렵다? 조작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게 받아들여질 정도입니다. 그 여부는 모르지만. 그래서 이 김건희 특검의 이 강압, 회유, 그다음에 조작 뭐 이런 것들이 매우 구체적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이 자체로 김건희 특검은 충분히 이 의혹의 해소에 나서야 될 상황이다. 특검도 자기네들도 스스로 지난 십삼 일이죠. 정 씨에 대한 특검 수사 과정에 대해 감찰 수준으로 다시 들여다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외 모든 사건의 수사 방식을 면밀히 재점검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느 정도는 인정한 듯한 기류입니다. 왜냐하면 이 정모 씨에 대한 조사를 특검팀에 있는 경찰이 전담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찰이, 그리고 그 자필 메모에 보면 그 경찰의 구체적인 이름도 나옵니다. 무슨, 무슨, 무슨 팀장 뭐 이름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자필 메모도 그냥 막연한 강압수사 이런 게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강압수사의 형태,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메모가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는 한 페이지짜리라고 그러지만 유서는 무저, 무려 이십 페이지라고 하거든요. 훨씬 더 상세한 내용이 담겨 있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이거는 특검팀 자체가 본인들도 어느 정도 인정을 했듯이, 그러니까 수사 방식을 재점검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고 인식을 했다면 이 본래의 의혹 제기에 대한 해명 내지는 설명을 할 필요성은 충분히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변호사인 사람이 이런 식으로 문제 제기를 하면 적어도 문제 제기를 한 마지막 두 페이지의 내용에 대해서라도 뭔가 해명을 했어야 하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는데요. 근데 그것조차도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공개됐을 때에 뭐 수사에 장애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글쎄 나중에 뭐 이 사람에 대해서야 법정에서 뭐 공소권 없음이 되겠죠. 어, 뭐 그렇긴 하지만 글쎄 관련해서 법정에서 다른 사람의 사건에 관해서도 김건희 특검이 기소를 했을 경우에 계속 이 문제는 제기가 될 거거든요. 강압 회유를 뭐 이 정씨에 대해서만 했겠습니까? 그래서 법정에서 많은 피의자들이 아마 피고인들이 이 김건희 특검의 수사 내용에 대해서 아마 동의를 못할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다시 전부 다 진술을 받아야 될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 그런 걸 보면 이 김건희 특검이 요 마지막 두 페이지라고 하는 아주 구체적인 의혹 제기에 대한 확인을 거부함으로써 오히려 본인들한테 쏠리는 의혹을 키웠다. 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어차피 이 박경호 변호사가 뭐 고발을 한다고 하니까 나중에 어떤 이제 조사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지금 현재 자필 메모나 유서나 아니면 녹음 파일 세 군데와 그다음에 박경호 변호사의 기자회견 내용에 속해 있는 그것만 놓고 봐도 충분히 김건희 특검이 해명이, 해명을 해야 할 필요성은 굉장히 커져 있는데, 이거를 그냥 불허한다, 뭐 나중에 수사에 차질이 있어서 라고 하고 넘어갈 일은 아닌 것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 이렇게 되면 많은 사람들은 아, 박경호 변호사가 그 정 씨한테 들었다는 그 마지막 두 페이지에 정말 문제가 있긴 있는 모양이구나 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저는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 의혹이 훨씬 커지는 거죠. 근데 그런 일을 특검 스스로 지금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키우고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본다면, 자, 특검이 적어도 이 부분에 관해서 어떤 방식으로든 저는 해명을 해야 된다. 그리고 뭐 거, 감찰 수준으로 뭐 정씨 수사 과정을 다시 들여다보겠다? 글쎄요. 특검팀에는 감찰 팀이 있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네들은 이미 강압수사가 없었다고 입장을 발표했는데, 그런 사람들이 다시 뭐 자기네들이 들여다보겠다는 이른바 셀프 검사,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적 눈높이로 보면 어이없는 일이다. 김건희 특검팀에 대한 별도의 조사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김건희 특검법에 대한, 아니, 특검팀에 대한 특검을 제안한 상황인데, 글쎄 뭐 그게 뭐 국회에서 통과될 가능성이 없다고 하지만, 저는 정치적으로 보면 김건희 특검법, 특검팀에 대한 상당한 압박이 될 수밖에 없고, 일반 국민들은 오히려 국민의힘의 김건희 특검팀에 대한 특별검사 추진, 이게 훨씬 더 공감대를 얻을 것으로 보이고, 지금 특검, 김건희 특검팀의 태도를 보면 오히려 그걸 조장하고 있는 것 아닌가, 스스로 의혹을 불러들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